고치기도 했잖아요. 근데 글로벌 어, 가정 그러면 조금 또 영어가 들어가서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 단어부터 고치는 거를 한번 고민해 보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어, 그런 이 글로벌 가정에 관한 제도를 고치는 개선단을 저는 서울시와 관련 기관들로 하여금 이렇게 하나 만드시죠. 네? 지금 우리 여기요. 제가 또 소개드릴 분이 여기 몇 분 계세요. 우리 저기 서울의 여성가족 실장님입니다. 책임자시고요. 또 우리 저기 경제진흥실의 권혁소 실장님도 와 계십니다. 지금 다 이제 책임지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어 저는 이 제도 개선은 물론 우리가 다 못하면 이 제가 아무래도 서울 지역 출신의 또 국회의원들도 많으시니까 이 국회의원들을 통해서라도 어 지금 아까 정말 말씀하신 그런 불합리한 문제를 우리가 서울시가 고치도록 좀 앞장을 서겠습니다. 예.
각각 의견마다 저희가 답변 드리는 건 조금 시간이 아까울 것 같아서요. 의견을 저희가 좀 모아서 통합된 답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할 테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서울생활 하시면서 참 외롭고 힘든 점들도 많으셨을 텐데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장님도 계신데 좋은 얘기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민, 시민을 위해 고생하시는 어, 시장님을 만나 뵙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으로 어, 시집와 살고 있는 베트남 이주 여성을, 이주, 이주 여성의 고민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베트남을 비롯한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한국으로 시집온 여성들은 가족이 그리워서 초청을 하려고 해도 아주 까다로운 조건 때문에 쉽지 않아요. 심지어 부모가 딸이 보고 싶어 오려고 해도 이것저것 따지는 조건이 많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만나러 오는데 굳이 무슨 조건 필요하겠습니까? 형제 자매는 한국, 한국에 방문이 거의 할 수 없습니다. 선진국에서 온 이주 여성의 가족들은 아무 제약 없이 자유롭게 한국에 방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 우리가 가난한 나라 출신이기 때문에 처벌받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 듭니다.
잘하고 싶었습니다. 시장님한테.
아, 너무 괜찮. 첫 번째 문제예요. 주택 문제예요. 다문화 가정 대부분 저소득 때문에 가, 어, 뭐 임대주택 많이 필요합니다. 그 월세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그냥 내야 되는 가정에 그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그 자, 전세자금 없어서 보증금 적은 월세 집에서도 이런 어렵게도 사, 살아야 됩니다.